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태초로 가는 줄 알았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불운한 닭이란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거 게임 처음 하는 거 아니에요. 며칠 전에 했었는데 2시간 반 동안 길을 못 찾아가지고 그냥 포기했거든요. 근데 뭔가 오늘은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새로운 게임으로 다시 해볼게요. 이게 조작키가 헷갈리는 게 이 왼쪽 날개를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요. 반대예요, 반대. 아유, 나 벌써부터, 아니, 2시간 반 동안 했는데 왜 이렇게 새롭지, 길이? 캐추마를 안 왔었나, 내가? 네, 이렇게 가주면 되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세 또 안 했다고 실력이 줄어들었는데, 하다 보면 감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천천히 해야 돼요. 근데 나는 두 개를 무조건 동시에 누르고 있는데 왜 한쪽으로만 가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리고 얘가 돌아! 이게 좀 조작이 예민해야 되거든요. 그게 힘들어. 근데 또 착지는 약간 융통성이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그치? 이거 어디? 잠깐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떨어지지 말고. 아! 여기로 가볼까? 참, 근데 다시 해도 길이 새로워서, 잠깐, 어? 아, 이런 길이 있었네? 아니, 이거 분명 제가 왔던 길일 거거든요? 근데 생각이 안 나. 너 이미 닭대가리라 상관없는데, 얘는. <laughs> 자, 올라가. 그냥 잘, 그냥, 아, 여기서 급발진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그래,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여기가 아니야. 자, 떨어지려. 오케이. 오케이, 떨어지고. 아, 이쯤에서 시작하면 될 것 같거든요? 아, 그치, 그치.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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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어.
아니, 저기를 왜 착지를 못하지? 이렇게, 그치? 이렇게 하라. 잠깐만. 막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있나? 여기? 아, 여기로 가볼까요? 여기로 가봅시다. 이게 튕기는 게 너무 열받아. 오케이. 이렇게. 자, 왜 이렇게 길이 새롭지? <laughs> 나 여기 안 왔었나? 자, 건너가지고, 옆으로 가. 옆으로 가줄래? 이렇게. 올라가고, 아, 이렇게. 아, 그치, 그치. 이제 조금 적응이 됐고요. 이 그지 같은 컨트롤에. 저 왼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고. 아, 안 돼. 저희 또 왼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죠? 여기, 여기, 여기. 저거 안 걸려. 아이씨, 저거 안 걸리네? 자, 한템 보셔. 그치? 아니, 이 튕기는 게 너무 광범위해. 됐다, 됐다. 오케이. 여기 딱 오고, 그리고 이 위에 이게 있단 말이지. 이 위에가 막혀있거든요? 뭐야, 안 막혀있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막혀있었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까지 왔는데 저기 막혀있고. 일단, 어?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뭐야, 어? 여기도 막혀있다고? 그러면. 아, 괜히 올라왔네? 아닌가? 아, 이렇게 해야 여기를 어쨌든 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아이고. 나 뭐 하나 확인해 볼 게 있거든요? 설마 그냥 쭉 갔었을 때 여기가 나오는 거였을까요?
아, 아니네, 아니네. 오케이. 충분히 잘 왔네. 자, 여기서, 아, 여기 막혀있고. 바지! 바지는 근데 안 입혀지더라. 자, 여기서 이제 어디를 가야 되는 건지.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봅시다. 여기 싹 막혀있네. 괜히 넘어왔구만. 오케이. 그냥 여기서 뭘 해야 돼. 내가 볼 때 이쪽에 길이 있어. 근데 제가 여기서 온 건데? 저 여기서 왔잖아요. 여기 내려가지고. 이쪽, 여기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여기로 이렇게. 그치, 그치. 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냐? 저기 위에 있다. 여기 위에. 그치, 그치. 여기, 여기. 자, 여기. 여기 위로 올라오면 되나? 어디로 가야 돼? 응? 저쪽으로 가면 되나? 여기 뭔가 새로 보는 길인 것 같은데? 근데 잘 찾아왔나? 어? 어? 뭐야? 완전 새로운 길인데? 지금 16분 만에 새로운 길을 찾았다고? 그럼 난 2시간 동안 뭐 한 걸까요? 어? 일단 가봅시다. 여기가 또 아닐 수도 있어요. 또 막혀서. 아, 근데 여기까지 막히면 진짜 답 없거든요? 어? 뭐야? 가, 가. 가자, 제발. 그 비탈길에서 많이 미끄러지지 않아서 다행. 오케이.
아, 막혔고. 아, 제발, 제발. 어? 여기 다 막혔는데? 내려가야 되나? 어? 아닌가? 아닌가? 아니지, 나 왼쪽에서 왔잖아요. 그렇죠? 이게 또 계속 올라가는 게 답이 아니거든요? 오케이. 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태초로 가는 줄 알았네? 그러면 더 위로 올라가 봅시다. 아이고, 시끄러워. 아, 여기 안 걸릴 거, 안 걸리지? 안 걸릴 것 같았어. 잠깐만. 그럼 여기. 오, 옆으로 가봐. 어? 잠깐만, 여기 위에 막혀있지 않나? 아, 안 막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아, 아닌데, 막혀있는데. 어? 에이? 아, 저기. 저 사이로. 뭔 소리 들리는데? 뭔 소리야? 바람 소리야, 물 소리야. 응? 어이? 이걸 따라가면 되나, 이 소리를? 아, 아. 아, 아. 가, 가, 가. 가, 가. 가, 친구야, 가. 오케이. 여기서 딱 안착해주고, 여기서도 한번 안착해주고. 폭포다. 오, 폭포. 둥. 완전 새로운 지역이거든요? 저는 여기서 의문이 들어요. 왜 이걸 못 찾았나? 여기서 지금 20분 만에 찾았는데. 가봅시다. 둥. 에? 병아리들이다. 안녕? 채팅 중? 뭘 채팅 중이야? 헉, 너희 나 따라오니? 너 나를 따라 나를 거니? 아, 날지 못하는구나. 어? 내 새끼인가? 어. 나는 일단 어? 어? 아이고, 나 일단 좀 가볼게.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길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자, 위로. 아, 막혀있어. 아, 막혀있네? 여기 아니래. 이제 안 따라오네?
씨, 이걸 밀려? 아, 저기로 올라가야 되나 보다. 자, 위로 올라가시고 왼쪽이겠죠? 막혀있는데? 여기서 또 올라가면 되려나? 여기 뚫렸을 것 같아. 요? 이 사이? 저기, 저기. 아, 좀! 튕기지 말아봐. 아, 튕기지 말아보라니까? 그치. 이제서야 말이 좀 통하네. 아, 저쪽으로 올라가야겠다. 또? 또한 이렇게. 여기. 그치, 그치. 내가 말한 게 여기였어. 근데 여기도 막혀있는 거 아니야, 괜히? 제발, 아! 자, 여기에서 저쪽으로 이제 넘어가야 되네? 어? 또 길이 없는데? 이러면 아까 왔던 길 아닌가? 아니, 길들이 다 똑같, 생겨서 왔던 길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아니, 아니. 아니? 잠깐. 저 위에 근데 막혀있나? 저 위에 한번 봐보고, 없으면 오른쪽으로 다시 갑시다. 아, 막혀있네. 여기가 아니네? 어? 저거 뱀 아니에요, 뱀? 뱀 같은데? 와, 잠깐만. 저 뱀에 닿으면 설마 처음부터? 뱀 맞네. 오케이. 덥다고? 이게 뭐야? <laughs> 그러게, 이게 뭘까? 뭐 하는 짓일까? 어? 아, 저기도 뱀이 있는데? 아, 여기서는 좀 컨트롤이 필요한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저쪽. 아, 올라왔는데. 아! 오케이. 알아서 이렇게 가는구나. 오케이. 무서우면 알아서 도망가는. 또 쫄보닭. 아, 저기도 있네. 아.
왜 이렇게 뱀이 많냐? 근데 이 길이 맞는 것 같죠? 다 그 뱀이 있는 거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고, 어? 잠깐만. 길이 없는데, 근데 또? 아, 떨어져 또? 열심히 올라갔는데 또 떨어져야 돼, 내가? 설마 아까 올라온 데인가? 옆으로 가봐. 여기서 온 건가? 아, 길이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모르겠어요. 오케이. 됐다, 됐다. 아, 드디어 됐다. 어디로 가야 할까? 아, 여기 또 막혀있네? 아니, 근데 상식적으로 저게 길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로 올라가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오케이. 아, 아니, 넘어가지 말고. 그래, 여기로 가라, 그냥. 오케이. 아! 여기로 가야 되나 본데요? 여기 안 걸리나? 안 걸리네. 아, 아, 제발, 제발. 여기까지 오기 너무 힘들었다. 아, 아까까지 안 밀렸잖아, 우리? 우리 좋았잖아? 그치. 저쪽. 저쪽, 저쪽, 저쪽. 그치. 아, 길이 너무 좁다. 그치? 그리고 저기로 가야 되는데. 오케이. 안착? 안착? 어어. 아이씨. 잠깐만. 안착? 안착. 아, 저기로 가자. 아이씨, 이 비탈길을 올라가라고?
오케이. 아, 여기로 왔어야 됐네. 그러면 이제 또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자, 올라가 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순조롭게 왔어요. 생각보다. 자, 여기로 가고 저기로 또 올라가면 되겠죠? 어? 여기 뭐야? 풍차가? 여기 또 뭐 있으려나? 응? 응? 갑자기? 너무 날아버리는데? 여기 뭐 있니? 아, 아무것도 없구나. 네. 아, 저기 사이로 올라오면 될 것 같은데요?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나, 그러면? 저쪽으로? 어려운데? 그치. 아, 여기가 뚫렸었네. 어허, 어허. 아니다. 근데 위에 막혀있잖아. 또 의미가 없어졌네. 응? 여기 막혔고. 또 내려가라고? 아, 어? 어? 왜? 독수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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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잠깐만. 그럼 여기가 맞다는 뜻? 여기 맞나봐. 잠깐만. 야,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나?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맞네. 여기 맞네. 여기 맞네. 이렇게 공격까지 해온다고? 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야. 저기로 가야 되는데? 아, 저기? 저긴가? 아니, 길을 모르겠어, 이제. 제발, 제발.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나? 오른쪽, 왼쪽으로? 야, 너는 왜 길을 잃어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니? 아니, 아니. 아. 아, 아.
그치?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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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자, 헉, 됐는데? 어? 오케이. 아, 드디어 갔네. 드디어 갔어. 자, 이제 평화롭게 옆으로 가볼까요? 또 독수리 나오는 거 아니겠지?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또? 오케이. 저기가 진짜 어렵다. 와. 뭐야, 이쪽으로 가는 거 맞나? 오케이. 자, 위로 또 쭉쭉쭉 올라갑시다. 뭐야? 어디야? 여기, 여기. 아, 제발 독수리, 제발. 끝이야? 야, 세계순위 168이네? 이거 11초? 11초 뭐야? 이거 스피드런인가? 아, 뒤로 가. 아무튼 끝냈네. 자, 불운한 닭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런 게임은 계속 나오는 걸까요?